박재홍의 첫 데이트는 실패했다. 박재홍은 심현섭의 주선으로 소개팅의 처음 모습을 드러냈다. 이날 박재홍은 심현섭이 주선한 소개팅에 참석했다. 첫 데이트를 앞두고 미용실에 가서 헤어와 메이크업을 꼼꼼하게 준비했어요. 박재홍의 소개팅 소식을 들은 절친 정민철은 소개팅 장소를 찾아가 그를 응원했다. 박재홍이 드디어 첫 데이트를 만났다. 소개팅의 미모를 본 황보라는 역대 최고 미인이다. 아이돌인 것 같다고 감탄했다. 박재홍은 소개팅에서 한 여성을 만나 수줍게 웃었다. 박재홍의 소개팅 상대는 현재 프리랜스 호스트로 활동 중인 이하늘 씨다. 박재홍은 너무 긴장해서 이야기를 잘 이끌어가지 못했다. 하지만 이하늘은 분위기를 밝게 하며 다양한 이야기를 꺼내 눈길을 끌었다. 앞서 박재홍은 소개팅이 마음에 든다면 심현섭을 위해 스테이크를 자르겠다는 신호를 보냈다. 박재홍은 좋아한다는 표시로 이하늘을 위해 스테이크를 잘라주겠다고 했고, 이하늘은 나도 잘라줄게 라고 유쾌한 모습을 보여 눈길을 끈다. 소개팅 후 박재홍은 파트너 이하늘과 함께 파티 후 두 번째 장소로 이동했다. 이하늘은 아이들을 좋아하시나요? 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저는 아이들을 좋아해서 빨리 결혼해야 해요. 박재홍과 이하늘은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며 두 번째 장소인 이자카야로 향했다. 두 사람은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대화를 이어가며 핑크빛 분위기를 발산했다. 박재홍은 2시간의 대화 끝에 이하늘과 헤어졌다. 박재홍은 정말 좋은 사람인 것 같다고 말했다. 성격도 너무 좋다고 말했다. 이어 박재홍은 걱정도 많이 하고 생각도 많았다. 오늘 힘들었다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이날 박재홍의 소개팅 일주일 뒤 결과가 공개됐다. 심현섭은 첫 데이트는 실패했다. 형과 남동생으로 남기로 했다고 한다. 아직 기회가 99번이다. 다음 소개팅을 고려 중이다. 기대해달라고 말했다.